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도 금요 팸 예배 나오신 하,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네, 우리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와 네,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는 이 말들이 어, 어찌 보면 그냥 아무나 그냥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아무 큰 뜻 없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입으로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또 어, 주님께서 주신 특권인 줄 믿으십니까? 아멘. 네, 이제 우리 찬양으로 함께 고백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마음이 상한 자도 고치시는 우리 주님을 함께 찬양하게 찬양하게 나아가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한번 찬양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이 절 찬양합니다. 성령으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우리 한 번 더 찬양하며 나갑니다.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우리 목소리로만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아멘. 네, 네 이제 우리 함께 박수 치면서 찬양하며 나아갈 텐데요. 어, 제가 콘티를 짜고 어, 좀 고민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 이런 기쁜 찬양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앉아서 기쁘게 찬양할 수 있을까? 아, 답을 모르겠더라고요. 성도님들은 아실 줄 믿습니다. 네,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함께 박수 치면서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모두 나와 모두 나와 주 경배하네. 인도하심 부르심 따라 우리의 힘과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보네. 생명 주신 생명 주신 주 우리 왕께 허물과 죄 고백함으로 주님의 얼굴 전심으로 구할 때 주님 응답하시네. 이곳에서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네. 주의 크신 능력 우리 붙드셨네. 주님 앞에 나올 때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하네. 행하신 일 다 함께 노래하네. 우리를 돌이키시는 주의 계획 이곳에 세우셨네 우리 위해. 아멘. 여기까지 우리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모두 나와 모두 나와 주 경배하네. 인도하심 인도하심 부르심 따라 우리의 힘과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보네. 생명 주신 주 우리 왕께 허물과 허물과 죄 고백함으로 주님의 얼굴 전심으로 구할 때 주님 응답하. 이곳에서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네. 여기까지 우리 인도하셨네. 주의 크신 능력 우리 붙드셨네. 주님 앞에 나올 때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하네. 행하신 일 다 함께 노래하네. 우리를 돌이키시는 주의 계획 이곳에 세우셨네 우리 위해.
네, 우리 한번 찬양합니다. 이곳에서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네. 주의 크신 능력 우리 붙드셨네. 주님 앞에 나올 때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하네. 행하신 일 다 함께 노래하네. 우리를 돌이키시는 주의 계획. 우리 한 번 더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이곳에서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네. 주의 크신 능력 우리 붙드셨네. 주님 앞에 나올 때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하네. 행하신 일 다 함께 노래하네. 우리를 돌이키시는 주의 계획. 우리 목소리로만 찬양하며 나갑니다. 이곳에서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네. 주의 크신 능력 우리 붙드셨네. 주님 앞에 나올 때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하네. 행하신 일 다 함께 노래하네. 우리를 돌이키시는 주의 계획 이곳에 세우셨네. 우리 위해. 아멘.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기뻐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한번 찬양합니다. 기뻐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우리 한 번 더 찬양하며 나갑니다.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 한 번 더 예수 나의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예수 나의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 한번 더 예수 나의 주, 예수 나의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앉으셔도 좋습니다. 네, 네, 이번에 함께 할 찬양은요, 어, 처음 하는 찬양입니다. 네, 처음 하는 찬양인데 이 찬양의 제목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의 가사에 보면 어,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네, 이런 가사도 있고, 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는 측량하지 못하지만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나를 이끄시는 주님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한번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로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신
한번 찬양합니다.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마지막으로 찬양합니다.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시네.
함께 찬양합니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
함께 찬양합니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 시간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오늘 예배를 위하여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